도시의 빌딩 숲 그 구석진 곳에 빈티지 보물창고라는 작은 가게가 있었어요. 이곳은 사실 은하의 몫이었죠. 엄마 혜숙과 언니들 유진, 민지는 쇼핑을 좋아했지만 정작 가게 일은 모두 은하의 몫이었어요. 혜숙은 명품백을 잔뜩 늘어놓고 유진과 민지는 거울 앞에서 하루 종일 셀피 셀피 각도를 잡았어요. 은하야, 인스타에 올릴 사진 찍어봐. 그리고 저 옷들 싹 다 다려놔. 혜숙이 콧대 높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은하는 사실 남몰래 디지털 아티스트의 꿈을 키우고 있었어요. 그녀의 모든 작품은 오직 별의 아이라는 익명의 계정 뒤에 숨겨져 있었죠. 밤이 되면 그녀의 방은 빛나는 별들의 작업실로 변했어요. 어느 날 전 세계 디지털 아트계를 뒤흔들 혁신적인 신작 발표 파티 초대장이 날아왔어요. 주최자는 천재 아티스트이자 테크기업 씨이오인 도연이었죠. 모두가 이 파티에 참석하고 싶어 했어요. 혜숙은 은하에게 말했어요. 네가 이 파티에 갈 옷이 어디 있니? 넌 가게를 지키고 있어야지. 그리고 우리 드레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다려놔야지. 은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으로는 울고 있었어요. 모두가 파티에 나간 밤, 은하는 가게에서 가장 낡은 빈티지 원피스를 찾아냈어요. 그리고 평소에 작업하던 디지털 패턴을 옷에 프린트하고 반짝이는 액세서리를 더해 단숨에 멋진 드레스로 변신시켰죠. 시간이 없어. 자정 전에 돌아와야 해. 은하는 택시를 잡아타고 파티장으로 향했어요. 그녀가 도착했을 때 파티장은 이미 수많은 유명 인사와 아티스트들로 가득 차 있었죠. 파티에서 은하는 도연과 마주쳤어요. 도연은 은하가 입고 온 드레스의 디지털 패턴을 한눈에 알아보고 감탄했어요. 혹시 당신이 별의 아이인가요? 이 패턴 제 작품과 완벽하게 연결되는데요. 그때 시계탑의 알림이 울렸어요. 사실은 휴대폰 알람이었지만요. 아, 늦었어요. 은하는 황급히 도망치듯 파티장을 빠져나갔고 그만 그녀의 소중한 디지털 스타일러스 펜을 바닥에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도연은 떨어진 펜을 주었어요. 이 펜은 평범한 펜이 아니야. 내 작품의 핵심 암호가 담겨있지. 다음 날 도연은 에스엔에스에 펜 사진을 올리며 별의 아이를 찾는다는 글을 올렸어요. 혜숙과 언니들은 이 소식을 보고 흥분했지만 그 펜이 은하의 것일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들은 모두 가짜 펜을 들고 도연을 찾아갔지만 도연의 작품 암호는 풀리지 않았어요. 은하는 용기를 내어 도연을 찾아갔어요. 그녀가 펜을 건네자 펜은 마치 마법처럼 도연의 작품을 완성시켰고 거대한 스크린에 별의 아이라는 이름이 빛났어요. 은하는 그 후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도연과 함께 세상을 놀라게 할 작품들을 만들었답니다.